긴 시간이 아닙니다. 솔직히 나와서 경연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런 큰 판 위에서는 좀 떨리기 마련이고요.
네, 이제 다 나가면 돼요?
사람도 많아서 이제 긴장이 됩니다.
갖다 놓게 나 저기.
근데 이게 또 라인 아웃을 몇 번 겪다 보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까입니다.
탈 때쯤 됐잖아. 탈 때쯤 됐어.
하지만 라인 아웃을 한 번도 겪지 않고 계속 주행한 사람들에게는 나름 긴 시간일 수도 있겠죠. 그러니 결국 그 로봇 안에다가 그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코드를 넣어놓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출발했습니다. 아, 센서 보드 부분에 있는 두 개의 파란색 엘이디가 참 매력적입니다. 아, 저 엘이디가 직진일 때만 켜지는 게 아니었군요. 도대체 엘이디는 언제 켜지는 겁니까? 아, 직진에서 약간씩 떨면서 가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. 그래도 빠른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. 사십칠 점 오칠오. 아, 지금까지 일 등, 세팅 일 등 기록이 사십칠 점 사칠 초. 약 영 점 일 초 정도 모자란 기록인데요. 여기서 한 번 더 빠른 주행을 보여준다면 이전 기록을 갖고 계신 이태웅님의 기록을 쉽게 제낄 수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하고 싶어. 미치겠네.
지금 신중하게 세팅을 하고 있고요. 경연 시간은 약 오 분, 오 분 넘게 남았습니다. 이 차 주행을 할 것인가요? 이 차 주행이 되는 겁니까?
야, 다른 거 아니야? 다른 게 이차
아, 살짝 가속이 되는 걸 봐서 이 차 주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가속이 참 소심합니다.
괜찮아. 책
아, 아닌가요?
있는 거 같아.
그냥 빠른 거
자, 긴 직진에서 아, 아닌 것 같습니다.
형, 형, 그거 하나 많이 사는데
그렇다고 실망하실 건 없습니다. 다음 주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.
오케이, 사십육 초 삼칠사.
애들이 마지막에 안
현재 일 등의 기록입니다.
요즘에 뭐 스텝은 정수 정수 생각이 진짜
그래서
속도가 많이
자, 조금만 더 하면 기록을 더 앞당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기대를 해봅니다. 출발했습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턴 다음에 이제 크로스를 만나게 되면은 이제 쭉 직진해 가다 크로스를 만나는 것보다 훨씬 더 불안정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턴에서 빠져나올 때는 로봇이 직진과의 평행을 이루지 않기 때문에 이 크로스가 이제 많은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잘 처리하면은 좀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보면 저 앞에 있는 첫 구간이 손가락같이 생긴 구간이 좀 마의 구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다른 부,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큰, 직, 큰 턴 뒤에 직진이 거의 없는데 저 부분 상당히 많아서 애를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매년 라인을 그릴 때에는 이제 디자인하는 사람이 예선은 현 회장이, 그리고 본선은 전 회장이 매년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. 이 라인은 현재 전 회장인 김윤배님께서 출제하신 라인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라인의 정보 또한 이제 저희가 대회 데이터를 쭉 이제 구축해서 홈페이지에 공개할 예정인데요. 이 라인도 어떻게 됐는지 매년 있었던 라인들 다 공개하려고 합니다. 자, 경연 시간이 아, 종료되었군요.